다음 문제는 팔 다시 십이 번 문제인데 다섯 명이 일 층에서 올라가는 방향의 엘리베이터를 타고 출발하였다. 다섯 명이 엘리베이터를 출발해요. 다섯 명은 사 층부터 칠 층까지 사 층부터 칠 층까지 어느 한 층에서 내린다. 어느 한 층에서 내린다. 이렇게 얘기했어요. 자, 그랬을 때 이때 다섯 명 모두 엘리베이터에서 내리는 방법의 수는 이렇게 얘기했어요. 단 이 층, 삼 층에서는 멈추지 않으며 어느 한 층에서 모두 내릴 수도 있다. 그러니까 모두 내릴 수도 있는 거고 사 층에서 칠 층까지 해서 어, 그 각 층마다 사람들이 다르게 해가지고 부분 부분 내릴 수도 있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해서 내리는 방법의 수는 어떻게 되겠느냐. 자, 기본적으로 내릴 수 있는 층은 사 층, 오 층, 육 층, 칠 층 이렇게 네 개 층에 내릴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이 네 개 층에 어찌됐든 저찌됐든 다섯 명이 내려야 됩니다. 음, 다섯 개 층, 어, 다섯 명이 사, 오, 육, 칠, 네 개 층 어느 층에 내려야 돼요. 자, 그러면은 학생들 한 명 한 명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자, 여기 있는 다섯 명이 이렇게 있죠. 예를 들어서 A, B, C, D, E 이렇게 다섯 명이 있어요. 물어보는 거예요. A한테 물어보는 거예요. 너 몇 층에서 내릴래? 예, 저 뭐 사 층에서 내릴래요. 저 칠 층에서 내릴래요. 자, 가지수는 몇 가지예요? 네 가지죠. B한테 물었어요. 너 몇 층에서 내릴래? 예, 저 네 가지, 어, 네 개 중에 하나예요. 뭐 오 층에서 내릴래요? 육 층에서 내릴래요? 그러니까 얘도 네 가지. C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. <clears throat> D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. E도 내릴 수 있는 방법은 네 가지. 따라서 사의 오 승. 다시 말해서 이의 십 승. 몇 가지? 천이십사 가지. 이렇게 풀어주면 됩니다.